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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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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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림, 클릭, 클릭, 하! 안녕하세요. 밍꼬발랄의 밍꼬예요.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오프닝을 찍었는데 여러분들께 새로운 코너를 소개해드리려고 이렇게 오프닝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 새로운 코너는 바로 공소시효라는 코너인데요. 공, 공감, 소, 소통, 시, 시청, 효, 효과라는 뜻으로 여러분들이 저에게 사연을 보내주시면은 제가 그것을 연기하고 그거를 다 함께 시청해서 기쁜 일은 배로, 슬픈 일은 반으로, 고민은 해결하는 효과를 보자라는 뜻입니다. 지금 이 아래에 보이는 이메일로 뭐 기쁜 일, 슬픈 일, 화나는 일, 무서운 일, 황당한 일, 고민되는 일, 그 어떤 이야기도 좋으니까요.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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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연 보내주세요. 아직 받은 사연이 없으니 첫 번째로 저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사건 파일 01 똥변기 사건. 그 현장속으로
제가 직접 겪은 황당한 이야기예요. 친구 만나기 전에 얼굴 상태를 확인할 겸 상가 안 화장실에 들어갔죠. 머리도 만지고 얼굴도 확인하면서 거울을 보고 있는데 어떤 여자가 들어왔어요. 인상 참 별로다 생각하면서 하던 일을 마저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그 여자가 칸막이에서 나오더니 저를 위아래로 훑는 거예요. 그러더니 옆 칸으로 휙 들어가 버렸어요. 뭐지 싶어서 그 칸으로 들어가 봤더니 변기통에 똥이 가득 차 있는 거예요. 그때 알았죠. 아! 내가 싼 줄 아는구나! 와, 너무 황당해서 내가 싼 거 아니라고. 그러면 여기서 거울을 보고 있겠냐고 옆 칸에 들어간 여자에게 큰 소리 치고 싶었지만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나왔어요. 시간을 돌릴 수만 있다면 그 칸에 대고 소리치고 싶어요.
내 똥 아니야! 밍꼬. 아, 정말 내 똥 아니야! 라고 말을 못한 게 정말 큰 한이 되었던 사건이었는데요. 그래도 이렇게나마 재연을 하고 나니까 속이 조금은 후련해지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사건이 있으셨나요? 지금 바로 mmingkko@gmail.com으로 많은 사연 보내주세요. 기대할게요. 그럼 똥변기 공소시효 끝!
안녕하세요. 밍꼬발랄의 밍꼬예요. 첫 번째 공소시효 똥변기 사건 파일 잘 보셨나요? 오늘은 그 두 번째 시간인데요. 두 번째는 지손이님께서 보내주신 사건입니다. 사건 파일 02 원치 않은 외출. 그 현장 속으로 하! 밍꼬.
안녕하세요. 이 사건은 제가 막 성인이 된 20살 때의 이야기예요. 한참 친구들하고 술 마시고 노는 것에 재미가 들려있던 때였죠.
<laughs> 아, 잘 지냈어?
그날은 핫한 불금이었어요.
야, 마셔, 마셔, 마셔. 짠! <laughs> 오! 야, 너 남자친구랑 잘 사겨? 오, 진짜? <laughs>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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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렇게 시간은 흐르고
아, 진짜. 아, 집에 가야 되는데. 아이, 모르겠다. 좀만 더 놀자. <laughs> 그래서 어떻게 됐어? 진짜?
에라 모르겠다 하고 놀다 보니 귀가 시간을 훌쩍 넘겼고 어느새 아침이 되었어요.
맞아. 짠. 아. 뭐야? 벌써 아침이야? 얘들아, 나 가야겠다. 야, 너무 재밌었어. 다음에 또 보자. 안녕.
들키면 죽겠다 싶어서 허겁지겁 집에 들어갔죠. 살금살금 발소리도 안 내고 몰래 방으로 딱 들어온 순간 갑자기 아빠가 방에 들어왔어요. 어떡하지, 어떡하지, 뭐라고 하지 하고 있는데 아빠께서
딸, 아침 일찍부터 어디 가니? 나 일찍부터 약속이 있어가지고 <laughs> 다녀오겠습니다.
그렇게 집에 들어간 지 몇 초 만에 저는 그대로 다시 나와 친구가 알바하는 PC방에 가서 잠을 잤습니다.
밍꼬. 아, 진짜 너무너무 웃겨요. 그래도 안 들켜서 정말 다행이에요. 저도 20살 때는 진짜 술도 많이 먹고 엄청 늦게까지 놀다가 들어오고 그랬는데 그때는 다 똑같나 봐요. 여러분도 재밌게 잘 보셨나요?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사건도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그럼 사건 파일 02 원치 않은 외출 공소시효 끝! 안녕하세요. 밍꼬발랄의 밍꼬예요. 오늘의 공소시효는 잘랭님께서 보내주신 오싹오싹한 사건인데요. 과연 어떤 일이 있었는지 다 함께 파헤쳐 봅시다. 사건 파일 03 딴딴딴딴딴딴딴 피아노 사건 그 현장 속으로 하! 밍꼬.
안녕하세요. 제가 피아노 학원에서 있었던 오싹한 이야기입니다. 피아노 콩쿨이 얼마 남지 않아서 열심히 피아노 연습을 하던 중이었어요. 그런데 그때 갑자기 피아노 방에 불이 꺼지는 거예요. 저는 피아노를 같이 다니는 친구가 장난하는 줄 알고
야! 장난하지 마라!
라고 소리쳤어요. 그런데 얼마 후 또 불이 꺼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크게 소리치면서 말했어요.
아, 장난하지 말라니까!
그때 선생님이 달려오시면서
무슨 일이니?
그래서 저는 상황 설명을 했죠. 그런데 선생님이 하시는 오싹한 말. 무슨 소리야? 너는 분명 피아노방 불이 켜진 채로 살려달라고 말했는데? 순간 제가 잘못 들은 줄 알았어요. 그래서 저는 그 이후로 그 피아노 방에 절대 들어가지 않는답니다. 그러니까 잘링님이 외친 말도 이상하게 들렸고 불도 꺼진 적이 없다는 말이네요? <gasps> 소름! 정말 귀신의 장난이었을까요? 아니면 선생님께서 잘못 보신 거였을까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의 의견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미궁 속으로 빠진 피아노 학원 공소시효 끝! 안녕하세요. 밍꼬발랄의 밍꼬예요. 오늘의 공소시효는 익명으로 보내주신 사건입니다. 밥 먹는 분들이 보면 토할 사건이라고 주의를 주셨으니 지금 식사를 하고 계신 분들은 식사를 모두 마친 뒤 영상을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건파일 04 똥방귀 사건, 그 현장 속으로
밍꼬.
안녕하세요. 이건 제가 초등학교 2학년 때 일어났던 사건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날은 배가 아픈 날이었어요.
아, 배 아파.
아침 자습 시간에 방귀가 나올 것 같았는데 소리가 매우 클 것 같았죠. 그래서 혹시 몰라
쌤, 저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
라고 말한 뒤 화장실 칸에 들어가 바지를 올린 채로 변기 앞에 서서 방귀를 시원하게 꼈어요. 그런데 뭔가가 묵직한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긴장을 하고 바지를 내려봤는데 글쎄 응아가 팬티에 묻어 있었습니다. 하필이면 화장실 칸에 화장지도 없어서 매우 당황하다가
침착하자.
침착하게 다시 바지를 올려 저희 담임 선생님께 갔습니다. 그래서 선생님께 배가 너무 아프다고 조퇴를 하면 안 되냐고 여쭤봤더니 선생님께서 안 된다고 말씀을 하시더군요.
쌤, 제가 배가 너무 아파서 그런데 조퇴하면 안 될까요? 안 돼. 네, 쌤, 제발요, 제발.
근데 팬티에 응아가 묻은 채로 몇 시간을 버티기엔 너무 찝찝할 것 같아 정말 사정사정을 했습니다.
제가 배가 너무 아파서 그래요.
게다가 선생님께 여쭤볼 때 제 똥냄새가 저희 반에 다 풍길까봐 마음이 너무 급했어요.
아, 그래, 조퇴해.
결국 허락을 받고 집으로 돌아가는데 그 당시엔 제가 팬티에 똥 싼 게 너무 잘못된 일이라고 생각해서 울면서 집으로 돌아가던 생각이 나네요.
밍꼬. 어떡해요. 너무 웃프네요. 그때 당시에 얼마나 놀라셨어요. 그래도 같은 반 친구들이 눈치채지 못해서 정말 다행이에요. 여러분도 이런 비슷한 사건이 있으셨나요? 우리 함께 댓글로 공감해봐요. 그리고 사건 파일은 여기 이 메일로 보내주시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캡처! 가슴에 묻어두고 싶었을 사건을 보내주신 우리 제보자님께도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오늘 이후로 지난날에 창피했던 일들은 활활 날려버리세요. 자, 그럼 다 같이 똥방귀 공소시효 끝!